오늘은 2022년 9월 9일 되겠습니다. 평소에 생각했던 거 산을 좀 찍어봤어요. 내일 추석인데 고향 가는 사람은 산이 10년 전이나 50년 전이나 똑같이 가만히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거기서 작은 논밭 해가지고 소득이 없으니까 고향을 돌아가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러면 거의 방치되다시피 한 산을 중장비로 밀어가지고 평평하게 밭을 만들면 귀농귀촌하는 사람이 많겠죠. 그렇게 되면 또 수확도 많고, 또 우리만, 그래서 성공되면 우리만 되는 게 아니고 후진국에도 우리 지형과 비슷한 곳에서 또 농사 지으면 되고, 그럼 중장비 팔아먹으면 되고, 일을 하실 분은 이명박 대통령과 함께 4대강 작업을 하신 분들이, 일을 하신 분들이, 그런 회사 사람들이 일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내 생각입니다. 여기서까지 2000m, 2.1km입니다. 2100m. 여기서까지는 2.9km, 2900m입니다. 이거를 작업을 해가지고 밭을 만들어요. 그래서 배추나 콩이나, 콩은 엄청 비싼데 지금 배추나 콩이나 도토리는 더 비싸고 그건 좀 오래 걸리고, 하여튼 그렇게 해서 농사 짓는데 농사 지으려고 귀농 귀촌 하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고 국가 차원에서도 도움이 되고, 그렇게 되면 또 학교도 생기고 그러지 뭐. 이 정도 같으면 한 20가구에서 50가구 생길 거야. 2000m, 2100m, 2900m 같으면은 20가구, 30가구 생기면은 소득 짭짤하지 뭐. 아주 좋지 뭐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